자,
왜 몰라? 여기 있는 사람 다 아는데.
돌발 퀴즈의 정답은요?
정답은요? 뭐라고요? 정답 뭐라고요?
정답은
콩 뭐야? 정답은
30초 후에 공개됩니다.
뭐지 이런 이 헤어.
요즘 인터넷 안 하세요? 인터넷 하세요?
아니 인터넷 나?
페이스북에 각종 SNS 보셨어요?
아니 못 봤어요. 그래 각종 SNS 그것밖에 없잖아.
요즘에 가장 이, 요즘에 가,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게 뭐예요?
그래 가장 화제였어.
요새 요 요새
최근 가장 핫했다고.
봐봐요. 외국과 우리나라 사람, 외국 사람과 우리나라 사람 가장 핫한 이슈. 여러분 생각해봐요.
허 허니버터칩 말고.
허니버터칩 말고 과자 말고 딴 거, 딴 거, 딴 거, 딴 거.
아 진짜 핫한 거였는데.
어, 왜 둘만 딱 모르지? 저 이럴 수가 없어.
그러니까.
핫한 거, 핫한 거,
핫한 거.
핫하다고요?
핫하다.
오늘도 핫해요?
오늘도 핫하다.
그러니까 제일
핫한 거.
날씨.
제일 어 이슈였어. 언제?
정확히.
최근에 몇 월 며칠?
다섯 글자, 다섯 글자. 다섯 글자?
그 이번 달.
자, 정답을 제가 말씀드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요. 에드바르 뭉크, 귀스타르, 플로베르, 구디, 카르테나스, 그리고 티아라, 큐리, 은정 씨가 생일이 똑같다는 겁니다, 여러분.
생일 축하해,
자, 하나, 둘, 오! 우와! 야! 우와!
우리가 노래 한번 불러요.
자, 다 같이 한번 볼까요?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자, 소원, 소원 빌고 소원.
소원 빌어, 소원 빌어.
속으로 밀어?
자, 속으로 소원 빌고.
속으로. 속으로. 속으로 하나, 겉으로 하나.
아, 겉으로는 어, 우리 팬들이랑 우리랑 어, 이제 한 6년 됐는데요.
네.
앞으로 딱 6년, 12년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퀸즈랑, 퀸즈랑 티아라는 6년째 연애 중.
어. 아하. 내 생일보다.
권태기도 잘 참아준.
2초, 2초.
어, 우리 큐리 씨.
2초. 네. 권태기 지났지. 티아라 멤버들이랑 또 퀸즈 분들이랑 영원히 함께 하고 싶어요.
어, 자, 하나, 둘, 셋 하면 촛불 끄기 여러분 박수 부탁드릴게요.
와.
하나, 둘, 셋. 자, 고맙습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와, 맛있겠다.
어!
잘 준비해서 잘 닮은 케이크.
아하하. 오, 3단 케이크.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아, 정말. 자, 케이크입니다, 여러분.
어, 그럼 새로운 한 큐? 안 돼, 안 돼.
칼 진짜 크다잉.
근데 이 티아라를 갈라야 돼. 그래, 빼자.
빼자.
빼서.
어, 티아라 왕관이, 어, 자, 음흠.
빼자. 어, 이거 갖고 싶다. 내가 들고 싶, 어.
자 잡아 언니.
자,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축하합니다. 오, 어,
축하합니다.
우와!
오,
아니 힘도 세.
건강하죠, 아주.
건강해져.
아주 건강해요.
와.
과자랑 약을 많이 드신다고? 아, 축하합니다.
너무 예쁘다.
앞으로 우리 티아라가 한 딱 100년만 더 이만큼 성공했으면 좋겠어요.
예쁘다, 예쁘다.
멋있게. 100년, 네, 100년만 딱.
와.
어, 아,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생일 축하 정말 많이 받고 좋아요.
감사합니다. 생일이 12월 11일이잖아요. 그쵸? 우리 12, 12.
네, 12, 12.